소란스러운 하루에서 잠시 벗어나 조용히 마음을 내려놓는 순간, 당신의 하루에 작은 휴식을 선물하는 채널 마음 쉼표입니다. 마음이 복잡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공자의 말은 우리에게 길을 보여줍니다. 잠시 마음을 내려놓고 고대의 지혜가 전해주는 깊은 울림을 함께 느껴보세요. 이 영상은 공자의 말씀을 현대인의 삶에 맞게 풀어낸 논어 이십 편 전편입니다. 일 편 학이, 배움의 즐거움, 마음의 힘. 지금까지 우리는 얼마나 많은 것을 배우며 살아왔을까요? 어릴 때는 부모에게서, 청년 시절에는 세상에게서, 나이가 들수록 사람과 경험에서 배움을 얻습니다. 공자는 말합니다. 배우고 그것을 때때로 익히니 또한 기쁘지 아니한가. 이 말은 단순히 공부를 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삶을 스스로 단단하게 만드는 힘은 배움에 있다는 뜻이지요. 배움의 기쁨은 남을 이기기 위한 경쟁이 아니라 어제의 나를 조금 더 나답게 만드는 과정입니다. 나이가 들면 배움이 더 깊어집니다. 세상을 겪고 사람을 겪어봤기 때문에 배움이 가슴에 더 쉽게 박히지요. 천천히, 그러나 멈추지 말라. 배움은 나를 지켜주는 평생의 친구입니다. 이 편 위정, 마음으로 이끄는 사람. 삶을 살다 보면 크고 작게 리더를 맡게 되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가정, 직장, 사회 모임에서도 누군가를 이끄는 자리는 늘 책임이 따르지요. 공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덕으로 다스리면 북극성처럼 사람들이 따를 것이다. 리더십의 본질은 힘이 아니라 덕. 권위로 눌러서 움직이는 건 오래가지 않습니다. 그러나 믿음으로 이끌어주는 사람은 상대가 먼저 마음을 열지요. 가정에서 부모의 역할도 그렇습니다. 큰 소리치지 않아도 나의 행동이 곧 아이에게 길이 됩니다. 직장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부드럽지만 단단한 사람은 오래도록 신뢰를 얻습니다. 좋은 리더는 많은 말을 하지 않는다. 그러나 그의 행동 하나하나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인다.
덕은 티내지 않아도 드러납니다. 삼 편 팔 일 예의 근본은 따뜻한 마음. 요즘은 예의라는 말이 조금 낯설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공자가 말한 예는 형식이나 절차보다 사람을 존중하는 마음에 더 가깝습니다. 논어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예는 겉모습이 아니라 마음에 있다. 즉, 허리를 굽혀 인사한다고 예가 아니라 상대의 마음을 헤아리는 것이 예입니다. 말할 때 상대의 기분을 살피는 것, 늦어질 것 같으면 미리 연락하는 것, 고마운 마음을 표현하는 것, 누군가 힘든 티를 내면 살짝 챙겨주는 것, 이런 모든 행동이 예입니다. 예가 무너지면 관계가 금방 흔들립니다. 예가 살아있으면 가족도 이웃도 친구도 편안합니다. 공자는 예를 통해 우리에게 말합니다. 상대가 편안해지는 한마디, 한 행동이 당신의 인격을 보여준다. 예는 사람 사이를 잇는 가장 따뜻한 다리입니다. 사 편, 이인, 인의 길, 외롭지 않은 삶. 논어 전체를 관통하는 단어, 바로 인입니다. 따뜻함, 배려, 인간다움은 어떤 말로 바꿔도 부족한 단어입니다. 공자는 말합니다. 어진 사람은 외롭지 않다. 그 곁에는 반드시 같은 이가 있다. 관계를 잘 맺는 사람의 비밀은 거창하지 않습니다. 그저 상대를 따뜻하게 대하려는 마음, 그 한 가지가 다른 모든 사람을 불러옵니다. 인의 삶은 나 자신에도 도움이 됩니다. 남을 따뜻하게 대하려고 노력하면 마음이 차분해지고 불필요한 갈등에서 멀어집니다. 그리고 신기하게도 인정 많고 마음 넓은 사람 곁에는 같은 결의 사람들이 모여듭니다. 공자가 말한 이는 완벽한 사람이 아니라 노력하는 사람입니다. 조금 더 따뜻하려고, 조금 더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마음. 그 마음이 외롭지 않은 인생을 만듭니다. 오 편 공야장, 사람을 보는 눈. 우리는 종종 사람을 너무 빨리 판단합니다. 첫인상, 말투, 표정. 하지만 공자는 다른 기준을 말합니다. 그 사람의 장점을 먼저 보아라. 공야 장편에서는 공자가 여러 제자와 사람들의 장점을 하나씩 칭찬하는 내용들이 등장합니다. 누군가는 말이 느려도 마음이 곱고, 누군가는 성격이 급해도 의리가 있고 누군가는 똑똑하진 않아도 성실합니다. 공자는 단점보다는 그 사람이 가진 가능성을 보았습니다. 사람을 장점으로 보면 관계가 부드러워지고 상대도 나를 편안하게 대합니다. 노년이 될수록 더 잘 알게 됩니다. 사람은 완벽해서가 아니라 좋은 점을 바라봐주는 누군가 덕분에 더 나은 사람이 됩니다. 육 편 옹야, 배움과 사람됨의 깊이. 옹야편에서 공자는 제자들의 모습 하나하나를 관찰하며 그들의 인품을 이야기합니다. 어떤 제자는 지혜로 빛나고 어떤 제자는 성실함으로 빛났습니다. 하지만 공자가 가장 높이 평가한 것은 배우기를 즐기는 마음이었습니다. 어느 제자는 재능이 부족했지만 포기하지 않고 배우려 했습니다. 공자는 그 제자를 누구보다 칭찬했습니다. 이 사람은 비록 더딘 것 같아도 결국에는 크게 이룰 것이다. 우리의 삶도 같습니다. 빠른 사람이 이기는 것이 아니라 멈추지 않는 사람이 결국 완성에 가까워집니다. 삶이 더디게 느껴질 때, 조금 늦었다는 생각이 들 때도 멈추지 않고 한 걸음 더 나아가는 것. 옹야편은 이렇게 말합니다. 성장은 속도가 아니라 방향이다. 칠 편 수리, 겸손의 깊은 힘. 수리편에서 공자는 자신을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옛것을 좋아할 뿐 새로운 것을 만든 사람이 아니다. 지식과 지혜를 이야기하면서도 나는 단지 전하는 사람일 뿐이라고 했지요. 이보다 더 큰 겸손이 있을까요? 사람은 나이가 들수록 자신의 성과를 말하고 싶고 남에게 보여주고 싶은 마음이 생깁니다. 하지만 공자는 달랐습니다. 겸손은 약함이 아니라 가장 강한 사람의 태도라고 말했습니다. 겸손한 사람은 배울 준비가 되어 있고 남의 장점을 인정할 줄 알고 자신의 실수도 감추지 않습니다. 그런 사람은 결국 많은 이의 존중을 받습니다. 겸손은 사람을 낮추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높여주는 가장 아름다운 미덕이다. 팔 편 태백, 양보의 위대함. 태백편은 희생과 양보를 이야기합니다. 태백이라는 사람은 왕위를 물려받을 자리에 있었지만 동생을 위해 기꺼이 그 자리를 포기했습니다. 그의 희생 덕분에 가문은 평안했고 나라는 안정되었습니다.
공자는 태백을 두고 덕을 가장 아름답게 실천한 사람이라고 말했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크고 작은 양보를 해야 하는 때가 있습니다. 가족 안에서도 친구 관계에서도 직장에서도 말이죠. 양보는 지는 것이 아닙니다. 양보는 내 마음의 크기를 보여주는 행동입니다. 억울해 보일 때도 있지만 결국 양보한 사람의 여유와 품격은 오래도록 기억됩니다. 진정한 강자는 자신이 이길 수 있는 싸움도 굳이 하지 않는다. 양보는 미움이 아니라 지혜의 선택입니다. 구 편 자한 말은 적게, 행동은 분명하게. 자한편에서 공자는 말을 아끼는 것의 중요함을 강조합니다. 우리는 종종 말로 마음을 바로잡으려 하지만 말은 쉽게 흩어지고 잊혀집니다. 그러나 행동은 그렇지 않습니다. 행동은 사람의 마음에 남고 신뢰를 만들고 관계를 단단하게 합니다. 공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배운 것을 말로만 하는 것은 쉽다. 하지만 행동으로 옮기는 이는 드물다. 말이 많을수록 오해가 생기고 말이 세면 상처가 남습니다. 하지만 행동은 솔직하고 정직하며 마음의 진심이 그대로 드러납니다. 자한편은 마음에 이렇게 속삭입니다. 말은 줄이고 행동을 깊게 해라. 그것이 삶을 편안하게 만드는 길입니다. 십 편 향당, 일상 속 태도가 나를 만든다. 향당편은 공자의 일상 예절을 기록한 장입니다. 아무도 보지 않는 자리에서도 공자는 조용히 정갈하게 행동했습니다. 앉을 때 허둥대지 않았고, 음식을 먹을 때 소리를 내지 않았고, 말할 때는 상대를 배려하며 이야기했습니다. 이것은 형식적인 예절이 아니라 사람의 품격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인생의 대부분은 크고 화려한 순간보다 작고 사소한 일상의 반복으로 이루어집니다. 그 일상 속 태도가 결국 우리의 인격을 결정합니다. 사람은 큰 일에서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작은 습관에서 드러난다. 조용하지만 진실하게 공자의 일상은 그 자체로 한편의 가르침이 됩니다. 십일 편 선진, 사람마다 다른 길이 있다. 선진편은 여러 제자의 개성을 비교하며 시작합니다.
공자는 제자들의 장단점을 직접 언급하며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은 각자 걷는 속도와 방향이 다르다. 어떤 제자는 지혜롭지만 성격이 급했고, 어떤 제자는 느리지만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또 어떤 제자는 과묵했지만 깊이가 있었습니다. 공자는 누구도 이 사람은 부족하다고 단정하지 않았습니다. 그 대신 모두에게 그 나름의 빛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우리가 살면서 사람과 부딪히는 큰 이유는 바로 다름을 인정하지 못해서입니다. 가까운 가족, 배우자, 자녀조차 생각과 속도가 다릅니다. 선진편은 조용히 말합니다. 다른 길을 간다고 해서 잘못된 길은 아니다. 사람마다 삶의 리듬이 있고 성장의 시기가 다르고 그 길을 걸어가는 이유도 다릅니다. 다름을 인정하는 순간 관계는 훨씬 편안해집니다. 그리고 나 또한 존중받는 사람이 됩니다. 십이 편 안연, 인의 가장 실천적인 모습. 안연은 공자가 가장 아끼던 제자였습니다. 그는 부유하지도 않았고 똑똑함을 과시하지도 않았습니다. 그저 조용히 마음을 닦았을 뿐입니다. 안연이 공자에게 묻습니다. 인이란 무엇입니까? 공자는 이렇게 답합니다. 자기를 이기고 예로 돌아가는 것이다. 그리고 또 말했습니다. 자신에게는 엄격하고 남에게는 너그럽게. 이 말은 지금의 인간관계에도 그대로 맞습니다. 남에게는 관대하게 보려고 노력하고 나의 부족함은 반복해서 성찰하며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예의를 잃지 않는 것. 이것이 인의 실천입니다. 인은 거창한 덕목이 아니라 따뜻함을 선택하는 용기입니다. 그리고 공자는 말합니다. 인을 즐기는 사람은 어떤 상황에서도 마음이 흐트러지지 않는다. 안연편은 인생의 중심을 따뜻함에 두는 법을 알려줍니다. 십삼 편 자로, 리더의 마음, 먼저 자신을 다스리는 힘. 자로는 혈기왕성한 제자였습니다. 의리도 있고 용기도 있었지만 성격이 거칠고 급했습니다. 공자는 그에게 리더가 갖춰야 할 마음을 가르칩니다. 자신을 먼저 다스려라. 그러지 못하면 남을 다스릴 수 없다. 이 말은 시대를 초월한 진리입니다.
가정에서 부모가 되고 직장에서 책임자가 되고 나이가 들어 어른이 되면 자연스레 리더의 자리에 서게 됩니다. 그 자리는 말보다 마음의 안정과 행동의 진중함이 더 중요합니다. 화가 난다고 마음대로 말하지 않는 것, 상대가 실수했다고 즉시 비난하지 않는 것, 내 감정을 먼저 다스리는 것. 이것이 리더십의 시작이고 스스로를 지키는 길입니다. 남을 바꾸는 것보다 나를 다스리는 것이 더 어렵다. 그러나 그것이 진짜 힘이다. 십사 편 헌문, 품격은 말이 아니라 삶에서 나온다. 헌문편에서는 다양한 사람의 삶을 예로 들며 품격이 무엇인지 보여줍니다. 공자는 말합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말이 적고 성실한 사람은 행동이 분명하다. 품격은 목소리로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일상 속 작은 행동들로 드러납니다. 험담을 쉽게 하지 않는 사람, 작은 약속도 지키는 사람, 남이 보지 않아도 성실한 사람, 경제적으로 넉넉하지 않아도 마음이 풍요로운 사람, 이런 사람은 시간이 지날수록 더 깊은 신뢰를 얻습니다. 반대로 말만 요란하고 행동은 가벼운 사람은 곁에 오래 남지 못합니다. 헌문편이 말하는 삶의 태도는 단순합니다. 고요하게, 그러나 단단하게. 품격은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쌓여가는 것입니다. 십오 편 위령공, 실수는 괜찮지만 반복은 안 된다. 위령공편에 유명한 문장이 있습니다. 잘못을 하고도 고치지 않으면 그것이 진짜 잘못이다. 누구나 실수를 합니다. 오늘 말 한마디 실수할 수도 있고 관계를 망칠 행동을 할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선택을 잘못할 때도 있습니다. 공자는 실수 자체를 비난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고치지 않는 태도를 가장 경계했습니다. 사람 사이가 멀어지는 이유 중 많은 부분은 실수 그 자체보다 그 실수를 인정하지 않고 오히려 변명하거나 회피하는 태도 때문입니다. 인간관계든 인생이든 성장은 실수 뒤에 찾아옵니다. 잘못을 인정하는 사람은 이미 반은 성장한 사람입니다. 고칠 수 있는 용기가 있는 사람은 언제나 다시 시작할 수 있다.
십육 편 계씨, 욕심이 아닌 조화를 선택하는 마음. 계씨편은 당시 권력을 쥐고 있던 가문 계씨의 이야기를 통해 탐욕이 가문을 망치고 덕이 가문을 지킨다는 메시지를 전합니다. 공자는 말했습니다. 부유한 집안도 덕이 없으면 오래가지 못한다. 사람도 똑같습니다. 욕심이 많을 때는 잠시 이익을 얻는 것 같아도 결국 마음이 지치고 관계가 무너지고 신뢰가 사라집니다. 가정에서도 그렇습니다. 누군가의 희생 위에 세워진 평화는 오래 유지되지 않습니다. 반면 서로를 배려하고 양보하는 집은 문제가 와도 쉽게 흔들리지 않습니다. 갈등을 이기는 힘은 논쟁이 아닌 배려에서 나온다. 가문이든 가족이든 공동체든 그 중심에는 결국 사람의 마음이 있습니다. 마음이 따뜻하면 공동체는 편안해지고 마음이 욕심으로 가득하면 모든 것이 흔들립니다. 십칠 편 양화, 가르침은 억지가 아니라 준비된 마음에 전해진다. 양화편은 공자를 곤란하게 만들던 인물 양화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는 공자를 억지로 끌어다 가르치려 했지만 공자는 단호히 거절합니다. 공자는 말했습니다. 가르침은 마음이 열려 있을 때 비로소 받을 수 있다. 아이에게도 어른에게도 직장 동료에게도 똑같습니다. 마음이 닫혀 있으면 아무리 좋은 말을 해도 들리지 않습니다. 오히려 반발만 생기죠. 반대로 정말 알고 싶다는 마음이 생긴 순간 한마디 말이 평생의 지혜가 됩니다. 사람을 바꾸려고 애쓰는 것보다 상대가 스스로 준비될 때까지 기다리는 것. 그 기다림이 진짜 지혜입니다. 양화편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모든 가르침에는 때가 있고 마음에는 계절이 있다. 십팔 편 미자, 지조와 품위를 지키는 삶. 미자편은 왕조가 혼란하던 시대, 제자리에서 물러나고 떠나는 사람들을 이야기합니다. 그 선택 하나에 지조와 품격이 있습니다. 공자는 말했습니다. 군자는 의롭지 않으면 자리를 지키지 않는다. 살다 보면 우리가 원치 않는 상황에도 놓일 수 있습니다. 가족 문제, 직장 문제, 인간관계 갈등. 그 속에서 중요한 건 내가 어떤 마음으로 행동하는가입니다.
지졸한 고집이 아니라 스스로 세운 기준을 잃지 않는 것입니다. 불의한 일에 휘말리지 않는 용기, 진실을 말해야 할 때 말하는 결단, 손해보더라도 옳은 길을 선택하는 태도, 이런 마음은 젊을 때보다 나이가 들어서 더 빛이 납니다. 미자편은 우리에게 조용히 말합니다. 세상이 흔들려도 당신 마음의 기준이 당신을 지켜줄 것이다. 십구 편 자장 젊음에게 주는 충고, 나이 든 후에 더 와닿는 말. 자장편은 젊은이들의 고민과 공자의 조언이 담긴 편입니다. 하지만 이 가르침은 나이가 든 지금 들어도 깊이 와닿습니다. 공자는 젊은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말은 부드럽게, 마음은 단단하게. 배우되 교만하지 말고 가르치되 강요하지 말라. 젊은 날에는 말이 앞서고 감정이 앞서기 쉽습니다. 그러나 나이가 들면 보입니다. 부드러운 말이 오히려 문제를 해결하고 조용한 행동이 더 깊은 신뢰를 만든다는 것. 자장편은 삶의 균형을 말합니다. 강하면 부러지고 약하면 밀려나지만 부드럽고 단단한 목소리는 사람을 감싸고 관계를 지켜줍니다. 자장편은 우리에게 어른의 품격을 다시 일깨워줍니다. 이십 편 요알, 가장 높은 인생의 이상. 논어의 마지막 장인 요알편은 가장 위대한 인물 요임금의 이야기를 전하며 이상적인 삶이 무엇인지 보여줍니다. 요임금은 화려한 권력보다 백성을 위하고 국가의 안정을 먼저 생각하며 늘 겸손했습니다. 공자는 요임금의 마음을 가장 이상적인 삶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이 뜻은 왕이 되라는 말이 아닙니다. 요알편은 이렇게 가르칩니다. 가진 것이 많아도 교만하지 않는 마음, 높은 자리에 있어도 사람을 존중하는 태도, 힘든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평정, 세상의 시선보다 양심을 먼저 택하는 선택. 이것이야말로 인생의 마지막에 남는 참된 어른의 모습입니다. 요알편은 논어 전체의 마침표처럼 말합니다. 인생의 궁극적인 목적은 자신을 닦고 사람을 사랑하고 세상을 조금 더 따뜻하게 만드는 것. 이렇게 우리는 논어의 이십 편을 천천히 걸어왔습니다.
배움에서 시작해서 사람의 길, 마음의 길, 그리고 인생의 이상까지. 공자의 말은 수천 년 전의 이야기지만 지금 우리의 삶과 놀라울 만큼 닮아 있습니다. 사람 때문에 흔들릴 때, 말 때문에 상처받을 때, 스스로가 답답할 때, 논어는 조용히 말합니다. 마음을 먼저 닦아라. 그러면 길은 자연히 보인다. 오늘도 이 지혜가 여러분 마음에 따뜻한 빛이 되기를 바랍니다.